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2월 21일이고요. 오늘은 제가 이쪽 세종로 쪽에 약속이 있어서 강북 삼성병원 돈의문, 그 다음에 서울 역사박물관 앞쪽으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정동길을 걸어볼 예정인데요. 정동길을 항상 덕수궁 쪽에서 시작을 해서 이번에는 색다르게 반대쪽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자리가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때 원판 구경하고 백판도 가끔 샀던 레코드 가게였는데 지금은 당연히 바뀌었고요. 지금 시간은 10시 정도 됩니다. 금요일이지만은 제가 오늘은 연차 사용하고 있어서 오늘 휴무입니다. 경향아트힐, 경향신문 쪽 지나서 쭉 밝은 햇빛을 받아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햇빛이 좋아요. 자, 여기는 또 커피도 한 잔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출근 시간은 끝난 것 같고요. 이제 뭐 한두 시간 후면은 또 점심시간이고, 저도 점심시간에 맞춰서 약속 시간을 잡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네, 정동길을 지나서 덕수궁길을 지나서 세종로 쪽으로 이렇게 쭉 가도록 할 것이고요. 오늘 날씨는 대략적으로 영하 7도인데 체감온도상으로는 한 영하 10도 이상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정동길은 언제 걸어도 여기 오래된 정동 아파트가 있고요.
국토 발전 전시관 들어가 보진 못했는데 전시관도 있고요. 이쪽은 카나다 대사관이 있습니다. 멋있는 나무도 같이 있고요. 카나다 대사관 앞에 있는 저 엠블럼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창덕여자중학교가 있고 옆에 과거 이화여자고등학교 자리도 있습니다. 여기는 또 예원학교라고 되어져 있네요. 아마 예술학교인 것 같고요. 아마 이화 사주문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화박물관, 굉장히 고풍스러운 건물, 일제시대에 지어진 건물 같습니다. 뒤쪽으로는 또 구름다리가 멋있게 있고요. 돌담길이 또 멋있게 되어져 있고요. 이 가로수길도 아마 새싹이 피는 봄이나 아니면은 가을 때 매우 멋있는 그런 가로수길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여기는 신화기념관이라고 그러네요. 아마 일제시대 때, 일제강점기 때 신문사인 걸로 알고 있고요.
이쪽은 이제 정동극장이 앞에 있습니다. 굉장히 운치 있죠. 제가 왔던 가로수길 쭉 보면은 멋있습니다. 가는 길도 멋있고 오는 길도 멋있고. 정동극장은 실질적으로 가본 적은 없습니다. 지나가 보기만 했었고. 앞쪽은 이제 정동제일교회입니다. 굉장히 멋스럽게 지어진 건물 같아요. 규모도 크고. 이쪽에 이제 시립미술관이 있고요. 여기 로터리를 통해서 정동 로터리입니다. 고종의 길도 갈 수 있는데 고종의 길은 오늘 날씨 오늘 너무 좋죠. 정동제일교회. 이제 시립미술관을 지나 덕수궁 돌담길, 이쪽이 이제 고종의 길로 가는 길인데 경찰 배치도 되어져 있고 해서 예전에 한번 또 간 영상이 있어 가지고요. 오늘은 남기지 않겠습니다.
아마 저 건물 시청 별관 위쪽으로 가면은 커피숍이 있어서 덕수궁을 전망을 보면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꼭 한번 가보도록 해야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은 관광객도 아직은 또 시간도 일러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 2층에 곤드레밥집이 유명한데 개인적으로 곤드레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먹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나오면은 서울시청 광장에 나오는데 아까 공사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대한문을 지켜주시는 문지기분들 멋있습니다. 행렬을 하는 그런 모습도 보입니다. 이제 태평로, 여기는 중국 공상은행 지점이고요. 그 다음에 삼성 본관이 있고요.
신한은행 본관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200m
자, 태평로, 세종로 이렇게 걸어가지고요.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좀 시간이 남아서 주변에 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서소문 성지공원을 가기 위해서 아현동 길로 넘어가는 서소문 고가 도로 밑에 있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조금 올드하게 교차로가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이런 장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ITX. 왠지 굉장히 레트로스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약속 시간이 돼서 빠르게 성지공원 한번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레트로한 느낌의 교차로였습니다. 이쪽이 서울역 방면입니다. 다음은 저쪽으로 신촌역이 될 것이고요. 서소문 성지 역사박물관 순교성지 빠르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소문밖 순교자 현양탑 앞에 와 있고요. 이렇게 순교자들의 넋을 기리는 이런 기념탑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아마 지하광장도 있는데 저쪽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특히 이 건물에서 바라보는 공원 전망 같은 부분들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쪽에는 이제 서울역, 서울스퀘어가 보이고요. 연세타워, 그 다음에 AIA. 여기 이제 호암아트홀이 보였을 텐데, 호암아트홀은 지금 증축공사 혹은 재개발에 들어가서 지금 철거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박물관이 있고 기념 경당이 있는데 오늘 시간 관계상 가지 못할 것 같고요. 굉장히 잔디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시민들에게 좋은 휴식거리를 제공해 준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서울역 쪽 광장 쪽하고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하까지는 오늘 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또 자, 서소문 역사공원 까지 쭉 한번 돌아봤습니다. 자, 이제 이 철길을 따라서 양쪽 도로 굉장히 영화에서 나올 듯할 만한 그런 분위기고요. 굉장히 낡은 건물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넘어가면 아마 충정로, 그 다음에 저 언덕이 이제 마포로 넘어가는 만리동 고개입니다. 자, 오늘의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